순회선교단이라고 하는 아주 귀한 선교단체를 이끄시면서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있습니다. 김용의 선교사님이라는 분이신데 수많은 교회에 초청을 받으셔서 집회를 인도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복음 앞에 또 회복의 능력을 경험케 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사역자입니다. 이분이 어, 이야기하신 내용인데요. 참 공감이 되는 내용 바가 있어서 여러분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분이 수많은 교회들을 이 교회 저 교회에 가서 이제 초청 강사가 돼서 집회를 이렇게 인도하면서 한 가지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자, 이분은 그 교회의 교인들이 어떤 분이라는 걸 모릅니다. 근데 가서 강사로 가서 이렇게 보면 마치 그 인삼 장사가 인삼 뿌리를 보면 아, 이 인삼은 이 년근이다, 칠 년근이다, 뭐 한 십 년근이다. 이걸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좀 구분하는 듯한 그런 어, 눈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이 년근이다, 십 년근 이렇게 생각해 보면 나중에 그게 참 희한하게 거의 맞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목사님, 저 예수 믿는 게 너무너무 기뻐요. 강사님, 저는 너무 기뻐서 아니 뭐 어쩔 줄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교회에 막 돌아다니시는 분들은 이 년근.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 중에서 좀 얼굴이 어두침침하고, 예. 그리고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는 듯한 <laughs> 그런 표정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저분은 한 십 년근쯤 되고 직분은 안수집사쯤 되겠다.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얼굴이 더 어두워요. 그러니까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laughs> 울고 넘는 박달재 같은, 예? 이런 분들은 아, 저분은 분명히 모태신앙일 것이고, 그리고 직분으로 따지면은 뭐 어쩔, 그러니까 어떻게 나가지는 못하고 교회는 있어야 되고 자리는 지켜야 되고 직분으로서는 한 장로님쯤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본인의 진단이 거의 맞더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이분이 큰 충격을 받으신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 그렇다면 분명히 복음이 잘못 전해졌던가, 아니면 잘못된 복음을 진짜 복음으로 착각하고 있던가, 둘 중에 하나일 텐데, 그래서 가장 시급한 문제는 성도로 하여금 복음 앞에 바로 서게 하는 것 아닌가. 그래서 복음학교 같은 것을 통해서 이 사역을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정직하게 한번 물어봅시다. 정말 이 이야기가 공감이 간다면, 정말 그 이야기가 만약에 우리의 현실이라면 문제는 둘 중에 하나겠죠.
들려진 복음이 잘못되었던가? 아니면 우리의 믿음이 잘못되었던가? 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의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매듭짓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이 석장을 가리켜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은 마태의 기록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는 곳인데 이 석장을 산상수훈이라고 얘기합니다. Sermon on the Mount. 산 위에서 주님께서 주셨던 아주 존귀한 말씀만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듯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로 시작되는 팔복의 말씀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자는 복이 있다. 이러이러한 자는 복이 있다. 팔복의 말씀이 있고 난 다음에 예수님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까지는 이러이러한 교훈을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러이러하게 얘기하겠다 하는 형식으로 많은 교훈을 주셨어요. 너희가 사람으로부터 이러한 말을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명하노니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라. 네, 이런 말씀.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주기도문의 말씀도 여기 있고요. 구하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이런 아주 주옥과 같은 말씀이 산상수훈에 다 들어가 있는데 오늘 본문은 그것을 마무리하는 매듭짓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산상수훈의 말씀을 요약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시는 복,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주시는 복, 마음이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 복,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 마카리오스, 마카리오이, 세상이 말하는 복이 아닌 하나님의 신령한 복, 그 복을 따르는 자의 즐거움과 기쁨과 이걸로 말씀을 시작하시고 귀한 말씀을, 귀한 교훈을 다 주셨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고 말씀의 능력 속에 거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짓는 지혜로운 자와 같으리라. 그래서 비가 내리고 창수가 치고 바람이 불어도 주초를 반석 위에 뒀기 때문에 든든할 것이고, 그러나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속에 거하지 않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자와 같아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면 부딪히면 무너질 텐데 그 무너짐이 심하리라. 그러니까 복음의 귀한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믿음이 있는가 하면 복음의 문제는 없는데 믿음의 문제가 생겼어요.
그렇게 되면 받은 복음마저도 모래 위에 짓는 집과 같은 형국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말씀하셨고, 심지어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한다 하더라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말씀하리라 하는 겁니다. 복음은 분명히 복음이었어요. 그런데 믿음이 잘못될 때 이러한 일이 있으리라. 마카리오이 팔복으로 시작하셨던 산상수훈의 말씀이 이제 마지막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반석 위에 짓는 집과 같은 사람이 있고 모래 위에 짓는 집과 같은 사람이 있다. 예수님 이런 말씀 많이 하셨죠. 열 처녀가 있는데 다섯 처녀는 지혜로운 처녀고 다섯 처녀는 어리석은 처녀다. 예. 양과 염소가 같이 있는데 나중에 한 편은 양이 되겠고 다른 편은 염소가 될 거다. 알곡과 쭉정이가 같이 자라는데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이 상하면 안 되니까 그대로 두고 자랄 텐데 나중에 알곡은 곳간에 가라지와 쭉정이는 타는 불 가운데 걸리게 될 것이다. 같은 복음을 받았는데 믿음에 따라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귀한 믿음이 있는가 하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다른 믿음이 있다는 말씀이죠. 우리는 율법주의나 기복주의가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율법주의는 복음이 아니죠. 그리고 복 자체가 잘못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 삼고 그리스도를 주인 삼을 때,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목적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명 잘 감당하려고 하라 하시려고 우리에게 복을 베풀어 주세요. 그런데 복이 목적이 되고 하나님이 그 복을 이루는 수단과 방편이 되면 그걸 기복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복주의, 번영신학, 이건 다른 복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우리가 응답하는 것, 이것이 복음이고, 사람이 주도하고 하나님이 보상하는 것, 이걸 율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바른 복음, 다른 복음, 이거에 대해서는 비교적 잘 알아요. 그런데 바른 믿음, 그리고 다른 믿음, 이 부분은 우리가 좀 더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복음이 내 삶 속에 정말 기쁨 소식이 돼서 내가 늘 즐겁고 기쁘고 감사해요. 바른 믿음이죠. 근데 오래 믿으면 믿을수록 어두워지고 답답해지고 힘들어진다면 그건 믿음이 잘못된 거죠. 내 삶에 변화가 없다면 그건 내가 다른 믿음을 쫓고 있는 거겠죠.
오늘 본문을 풀 수 있는 귀한 열쇠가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이걸 잘 해석해야 돼요. 이걸 율법주의, 율법을 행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이 복음이 다시 율법주의로 빠지잖아요. 다시 율법주의로 왜곡되니까 그건 아닐 테고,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뭘까? 바른 믿음이 뭘까? 여기서 다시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은 아니, 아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시면 아주 구체적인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베드로의 얘기예요. 베드로가 주여라고 주님을 부릅니다. 네. 선생님이라고 부른 것도 아니에요. 랍비여라고 부른 것도 아니에요. 주여라고 불렀어요. 그러면서 예수님 붙잡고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예수님 절대로 십자가 지시면 안 됩니다. 네. 주여라고 얘기했어요. 선생님하고 얘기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주여라고 분명히 고백했어요. 그리고 그 일이 있기 전에 바로 전에 보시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너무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거든요. 예수님 너무 기쁘셔서 바요나 시몬아, 이를 너에게 알게 한 것은 너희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다 얘기하시고, 이 반석 위에, 이 믿음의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믿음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해야겠습니다. 그 믿음에 대해서 엄청난 칭찬이 있었는데 주여 하면서 십자가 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 지신다고요? 아, 내가 배와 금을 다 버려두고 주님 지금 따른 지가 삼 년이나 됐는데 지금 와서 십자가 하신다, 안, 십자가를 지신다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게 베드로의 항변이에요. 네. 이게 바로 다른 믿음입니다. 주님 말씀하시죠. 사탄아 물러가라 하시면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죽으신다고요? 사셔야죠. 네. 초지일관 주여라고 불렀어요. 근데 주여라고 부르고는 주인 노릇은 지금 자기가 하는 거예요. 죽지 마세요.
베드로가 했던 주여, 그래서 의미가 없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탄아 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아, 그러면 이 말씀은 너가 나를 주여라고 했으면 그 입술의 고백이 삶의 고백으로 되지 않으면 주여를 아무리 백만 번 천만 번 부른다 하더라도 나는 너의 선한 목자가 될 수 없고 너는 나의 선한 양이 될 수 없어. 주여라는 입술의 고백이 삶으로 고백되어지지 않으면 예, 주여, 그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의 그 입술의 고백, 천국 열쇠고 뭐고 지금 다 날아갔어요. 예. 베드로야, 너 믿음 그 껍데기냐? 주는 그리스도시 하나님의 아들, 놀라운 입술의 고백이 있었는데 그것이 삶의 고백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호되게 책망을 받는 겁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무슨 말일까요? 아무든지 베드로를 포함해서 누구든지 나를 믿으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를 따르라는 이 복음의 콜링, 진짜 주인이 바꿔야 된다는 말씀. 진짜 주인으로 주님을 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죽을 때 너도 같이 죽자. 그게 자기 십자가예요. 그래서는 너는 죽지만 너 안에 내가 그리스도의 영으로, 능력의 영으로 살아가게 해줄게. 이게 복음과 믿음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주를 따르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따르다가도 우리가 실수할 때가 있죠. 실패할 때가 있죠. 그럼 다시 십자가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내 죄를 고백하고 다시 새 힘을 얻고 주님을 주인으로 다시 모시면서 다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 내 몫에 태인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거예요. 그 가운데 기쁨을 얻고 즐거움을 얻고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 내 안에 사시는 분이 주님이시다 하는 수많은 간증 그리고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새롭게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로 내 주인이시면 내가 가난하겠어요? 아니면 내 심령이 부하겠어요? 진짜로 예수님이 내 주인이면 내가 약하겠어요? 아니면 강하겠어요? 상상을 초월하는 귀한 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주님, 주님과 함께 죽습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주님 따라갈게요. 주인 되신 주님 따라갈게요. 그러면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수많은 간증거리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 믿음에 내 생명을 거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근자에 세월호 사건을 겪으면서요, 그 사건과 관련해서 교회가 부수적으로 한 가지 배웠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전에 우리가 구원파가 뭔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야, 유병언이 구원파래. 아, 구원파가 뭐냐? 그러면서 구원파가 이런 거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구원파란 다른 게 아닙니다. 한 번 구원받으면 우리의 윤리와 행위와 아무런 상관없이 우리는 영원히 구원받는다. 그게 구원파의 구원관이에요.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단 구원파의 구원론이 아닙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비판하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소위 정통이라고 하는 우리 교회들이 구원파의 구원론을 이단이라고 이야기하고는 실제로 우리들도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라는 미명 아래 우리도 실제로는 구원파적인 구원론을 배웠다. 그리고 그 구원론을, 그 구원파적인 구원론을 교회에서 가르쳤다. 이것이 신학자들의 비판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 성경이 그려주는 구원의 그림은 뒷짐지고 하늘나라 가는 게 아닙니다. 죄인을 불러서 회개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게 구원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구원의 길을 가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능력, 이게 성경이 그려주는 구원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전의 모습에 내가 머무를 수가 없어요. 구원파의 구원론을 우리가 정죄, 이단으로 정죄하면서 대다수 정통이라고 주장하는 교회들도 은혜로만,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이 논리를 가지고 복음을 왜곡시킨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왜곡시켰어요. 그래서 값없는 은혜가 우리의 믿음 안에 값싼 은혜가 되고 본회퍼의 고백처럼 싸구려 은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새롭게 하는 힘이 없는, 능력이 없는 복음으로 사실은 우리가 구원파적인 구원론을 교회에서 배우고 가르친 것은 아닌가 하는 이런 통찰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겸손해져야 되겠습니다. 바울도 분명히 얘기하죠. 은혜로 받은 구원 얘기합니다. 루터와 칼빈 같은 종교개혁자들도 분명히 은혜로 받은 구원을 얘기해요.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를 의롭게 바라봐 주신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래서 우리는 칭의, 의롭다함을 얻었다. 그러나 이거는 구원의 동전으로 따지면 한 면입니다. 구원받았다는 감격이 또 다른 동전의 한 면은 이전의 삶과 똑같이 머무를 수 없도록 우리를 변화시켜요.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으로 거룩함의 열매를 사모하게 되고, 또 성령께서는 그 거룩한 열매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래서 거룩함의 열매를 맺어가는 그 삶이 종국에는 영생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의롭다함을 받았다로 해서 구원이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구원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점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많은 간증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제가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미국의 작가셨던 프레드릭 뷰크너라고 하는 분은 사실 장로교 목사님이시기도 하셨습니다. 수많은 책을 쓰셨는데 Telling the Truth라고 하는, 진리를 말하다라고 하는 그분의 대표적인 저작에서 우리말로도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의 이야기는 비극의 이야기로 시작된다고 말입니다. 네. 이 책은 세 챕터로 되어 있거든요. 첫 번째 챕터가 비극으로서의 복음, 두 번째 챕터가 희극으로서의 복음, 마지막 세 번째가 동화, 페어리 테일로서의 복음. 네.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처음에는 비극의 스토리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희극적인 요소를 가지고 희극으로 발전했다가 페어리 테일, 동화와 같은 이야기로 끝맺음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경험하는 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의 부제는 이렇습니다. Gospel as Tragedy, Comedy and Fairy Tale. 비극으로, 그리고 희극으로, 그리고 동화로 이해되어지는 진리, 복음. 여러분, 여리고에 살던 디매오의 아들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를 만나서 눈을 뜹니다. 소경이 눈을 떴다는 것만이 기적이 아니고 아무런 의미 없이 쓸모없이 살아가던 사람이 예수를 만나서 예수의 제자가 돼요. 사실 그것이 더 큰 기적입니다. 여러분, 여리고, 이천 년 전만 여리고가 아니라 우리가 사실은 다 여리고와 같은 곳에 살고 있는 바디매오와 같은 사람이라고요. 역사적으로 보시면 여리고는 그 안티오, 그, 그 안토니우스가 클레오파트라에게 선물로 준 도시입니다. 오아시스가 유명했던 곳이고 종려의 성읍이라고 해서 아름다운 도시예요. 예루살렘 바로 옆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갖춘 종려의 성읍. 그래서 거기 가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고 믿는 거예요. 네, 그런 도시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가는 도시. 그래서 아마 디매오의 가정도 그 도시로 찾아왔겠죠. 그러나 여리고가 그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 아들 바디매오가 소경 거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여리고는 이천 년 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도시가 바로 이 여리고죠. 근데 여리고를 떠나신다는 예수님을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눈은 감겨졌지만 귀는 열려져서 그 소식을 듣고 여리고에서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곳, 여기 오면 살기 좋고 자녀 교육하기 좋고 공항도 가깝고 서울도 가깝다. 너무 좋다. 그래서 우리는 다 이곳을 찾아왔어요. 이곳이 여리고예요. 저는 미국 이민교회에서 십 년을 섬겼습니다. 거기 오신 분들, 제가 십 년 동안 섬겼던 교인들, 어떤 분인 줄 아세요? 한국에서 사는 거 힘든데 우리 미국 가자, 미국 이민 가자. 거기 가면 자녀들 교육도 잘 될 것이고 살기도 좋고 모든 게 잘 해결될 거다. 그래서 미국 오신 분들이에요. 미국이 그들에겐 여리고였어요. 근데 그 미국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하지 못했어요. 그곳에서 바디매오와 같은 비극적인 삶을 살, 살아가는 가운데 복음의 소식을 듣는 거예요. 눈은 감겨졌지만 귀가 열려져서 여리고를 떠나신다는 예수님 소식을 듣고 나가서 거지 소경이 겉옷을 버리고 다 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모하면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복음은 이렇게 비극의 소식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알고 나에게 도움이 필요한 걸 알고 비극 같은 얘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시작하는. 네. 바디매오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 역시 여러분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지만 머리가 커지면서 하나님 어디 있느냐? 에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어디가 있어. 교회 다녀야 돼? 이 고민 때문에 여러분 이십 대를 정말 비극적으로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 됐잖아요. 여러분은 거룩하게 보실지 모르지만 이건 사실 희극과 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Gospel as comedy. 교회와 목회자에 대해서 가장 비판적이었던 사람, 그런 자가 목사가 됐어요. 희극이죠. 그리고 아무 쓸모없던 바디매오가 예수를 따라가는 제자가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의 주인공이 돼요. 이런 페어리 테일, 동화와 같은 이야기가 없죠. 그런데 동화가 아니라 사실이에요. 그게 진리예요. 우리가 사는 삶, 우리가 아는 진리도 이렇게 동화와 같은 이야기로 끝맺음할 거예요. 열매로 아는 믿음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복음과 믿음의 이야기. 그건 절대로 뭐 이 년근, 칠 년근, 이십 년근 푹푹 묵은 점점 어두워진 이야기가 될 수가 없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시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란 때론 비극의 이야기로, 때로는 희극의 이야기로, 때로는 동화와 같은 이야기로 수많은 믿음의 이야기들을 우리 삶 속에서 만들어내는 그런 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믿음의 선물을 받아서 성령의 역사로 그런 이야기가 생산되는 사람, 그런 믿음의 사람이 집을 반석 위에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오늘도 천국을 맛보며 그리고 주와 함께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복음을 주셨습니다. 바른 복음 앞에 바른 믿음의 이야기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져서 때로는 비극과 같은 이야기가 또 희극과 같은 이야기가 동화와 같은 믿음의 이야기가 계속 만들어 가시는 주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게 하시는 귀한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주셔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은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바른 믿음의 선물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